플레이할 게임은 Solstis(반딧불이 악령 확장입니다. 상대는 이백칠십이 중수입니다. 저는 이백오십일이에요. 자, 저 먼저 칠 가져왔습니다. 자, 상대는 오 두 개 이어서 붙였고요. 자, 저는 자, 육, 칠 이렇게 이쁘게 붙였고요. 자, 상대도 팔, 구 하늘색 가져왔습니다. 자, 저는 육 불꽃 타일, 불타일 가져왔고요. 어우, 하늘색을 다 가져가네요. 자, 삼, 사, 오. 자, 저는 빨간색 두 개 연결해 붙였고요. 자, 일 번, 팔 번. 자, 상대 플레이어는 중간, 저는 아래쪽 가운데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작은 숫자. 자, 저는 빨간색. 자, 어, 무지개. 자, 정령을 먼저 가져오네요. 어이구, 악령 나왔어요. 저는 여기 연결 못하도록 다음에 연결을 하려고 했는데 딱 그 자리를 차지했네요. 자, 악령의 효과가 이렇습니다. 그 자리에 놓을 수가 없어요. 그 자리에 놓게 되면 그 타일은 사라집니다. 너무 안 좋죠? 할 수 없이 저도 한번 쉬면서 악령을 제거해야 됩니다. 정령을 가져오면 악령을 제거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자, 악령 배치하고요. 자, 연결 못하도록. 자, 저는 이제 칠 가져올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정령 가져옵니다. 자, 무지개, 무지개가 여러 개 있어서 무지개 가져왔고요. 자, 상대는 다시 무지개, 다시 정령 가져옴, 아, 정령은 안 되는군요. 연결만 했어요. 연결만. 자, 저는 사 불타일 사, 오, 육 불타일 가져왔고요. 자, 상대. 자, 어이구, 신성한 소 반딧불이 두 마리, 그리고 악령 다시 배치했습니다. 자, 신성한 소는 두 번째 구역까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저도 마찬가지로 정령. 자, 늑대 가져오고요. 반딧불이 한 마리. 자, 악령 또 저쪽으로 옮겨놨어요. 어, 또 정령. 자, 또 여기 배치했네요. 여기에 놓게 되면 반딧불이 놓을 수 있거든요. 반딧불이 여러 마리 놓을 수 있기 때문에 견제를 합니다. 저렇게.
자, 삼. 자, 붉은, 어, 뭐야, 분홍색 배치했고요. 자, 자, 어우, 빨간색 해서 다 불 들어오게 만들었네요. 자, 이렇게 쭉 연결했는데 늑대가 있어서 그나마 좀 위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큰 구역을 봤더니 제가 열여덟 개, 상대가 열두 개, 그래서 육 점 차이가 나네요. 피운 불은 제가 다섯 개, 상대가 네 개, 얼마 차이 안 나고요. 그 다음에 정령은 제가 십 점, 상대는 십사 점, 여기서 사 점 차이가 나네요. 자, 그리고 반딧불이는 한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삼십사 대 삼십이, 아주 근소한 차이로 자, 승리 거뒀네요. 바로 이 신성한 소 두 번째 구역, 구역이 커서 점수를 좀 크게 얻은 것 같아요. 어, 질 뻔했습니다. 자, Solstis(반딧불이 악령 확장 이 인플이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